안녕하세요. 쪽집게보살입니다. 호랑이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호랑이띠가 올해 변화와 다툼이 좀 예상되는 한 해다. 주위 사람들로부터 좀 시기 질투를 받을 수 있으니 인간관계에 특별히 신경을 써라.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직장으로 옮겨갈 수도 있고요. 또 그로 인한 이사 변동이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영업자는 판을 크게 벌리지 마라. 얻는 만큼 제가 볼 때는 손실이 따른다, 이렇게 봐지고요. 재물을 너무 또 그 욕심을 내고 탐을 하면 또 소송에 휘말릴 수 있는 다 호랑이띠입니다. 다 올해 부부 갈등이 염려가 되고요. 또 미혼자는 헤어짐이 있는데 음력 4월달을 망신살을 조심하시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의리가 많은 이 호랑이띠가 남도 도와주기도 좋아하죠. 인정도 많고요. 또 초년풍파와 또 역마살로 실패가 많은 게 이 호랑이띠입니다. 또 산신령님전에 가서 또 초발언하고 풀으시면 답답함이 좀 해소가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또 제가 봤을 적에 호랑이는 다 말, 개, 돼지와 아주 잘 맞고 서로 동업할 수 있는 관계, 서로 상생하는 관계, 서로 도와주는 관계입니다. 그런데 뱀, 원숭이, 닭과는 서로 쪼아대는 관계. 그래서 호랑이는 뱀, 원숭이, 닭을 만나면 불편한 관계, 뱀, 원숭이, 닭을 만나면 돈이 날아가는 관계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다 올해 제가 봤을 적에 다 37살 다 여성분들 남성분들 다 성주운이 들어왔다고 하지요. 다 혼인운을 볼 때는 여자를 위주로 이렇게 보는데요. 다 1월생 37살 1월 음력 1월생 여자와 9월생 남자는 혼인하면 백발백중 어려움이 많고 깨질 위험이 아주 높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1월생 호랑이 1월생 남자는 음력 7월생 여자와 결혼하면 혼인하면 백발백중 깨질 위험이 높고 같이 한 집에 있기 어려워서 각자의 길로 다시 헤어지는 운명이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한평생 살아가기가 어렵다는 거죠. 한 집에서 살기가 어렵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. 여자 37살 올해 혼인운이 아주 좋고요. 또 여자 37살이 내년에는 괜찮습니다. 보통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또 37살이 내후년에는 혼인할 수 없다, 이렇게 혼인을 못한다, 혼인한 운이 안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37이 아주 좋고 38은 보통이고 39은 혼인하기 어렵다, 이렇게 말씀을, 혼인을 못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음력 4월달 어찌 보면은 망신살이 뻗치면서 서로 티격태격 할 수 있고요. 연인 간의 다툼이 있기 때문에 서로가 한 발 양보를 해야 되고요. 또 가정을 가지신 분들은 부부 갈등이 염려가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올해 제가 봤을 적에 이 호랑이띠는 동맥 경화를 조심해야 되고요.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 제가 봤을 적에 다 25살 다 호랑이띠는 다 각종 사고수를 조심해야 되는데요. 다 음력 1월, 음력 9월, 음력 10월생이라면 각종 사고수를 올해 조심하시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37살 호랑이띠는 다 음력 제가 봤을 때 3월, 음력 5월, 음력 11월생이 각종 사고수, 이별수, 망신수가 이렇게 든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다 49살 호랑이띠는 음력 7월생, 음력 12월생이 각종 사고수와 망신살이 크게 들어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. 더 위험하다는 거죠. 그래서 61살 다 이렇게 제가 봤을 적에 다 호랑이띠는 음력 3월, 음력 4월, 음력 11월생이 제가 볼 때는 각종 사고수 조심하시고 인간관계도 조심하시고요. 사람으로 얽히는 일이 없자는 차원에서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, 나 제가 볼 적에 호랑이띠가 음력 4월 달에 망신이 아주 크게 들어옵니다. 다 힘들었던 일도 좀 이렇게 풀어가야 되는데 하반기에는 호랑이띠들이 좀 이렇게 풀려가지만 음력 4월 달에는 극히 조심하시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되고 동맥경화를 조심해야 되고 각종 사고수를 조심하시라고. 다 25살은 1월, 9월, 10월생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. 37살은 3월, 5월, 11월생이 다 각종 사고 망신살을 조심하시라. 또 49살은 7월, 12월이 더 위험하다. 다 61살은 3월, 4월, 11월생이 1월생. 3월, 4월, 11월생이 부부간의 다툼으로 인한 망신수 그리고 각종 사고수를 조심하시라. 이렇게 오늘 쪽집게 보살이 찝어드렸고요. 다 호랑이가 음력 4월 달에 망신이 뻗치기 때문에 남의 일에 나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사고가 났다면 제가 볼 때는 바로 보험을 부르는 게 맞고요. 또 무슨 일이 터져서 싸움이 이렇게 난 자리는 구경도 하지 않는 게 맞다. 보통 그 사람들이 지나가다 길거리에서 싸움 나면 쳐다보는데 이 호랑이띠가 음력 4월, 음력 5월 달에 망신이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볼 적에는 싸움하는 자리에서 제가 볼 때는 벼락 맞을 일이 있다. 남의 일에 괜히 나서다가 얼굴 흠 잡히는 일, 얼굴에 상처 나는 일, 또 명예에 훼손을 당하는 일이 음력 4월, 음력 5월 달에 이 호랑이가 들어있기 때문에요. 제가 볼 적에는 각종 사고도 조심하시고 남의 싸움 구경하지 마시고요. 남의 일에 앞서지 마시고요. 음력 4월, 음력 5월 다 변화와 다툼이 생기는 이 한 해인데 음력 4월, 5월 달을 잘 넘어가자. 주위 사람으로부터 시기 질투 받을 수 있으니 나 인간관계 특별히 신경 써라. 음력 4월, 음력 5월 직장을 그만두게 되는 상황까지 가게 되고요. 새로운 직장으로 옮겨갈 수도 있고요. 그로 인한 이사 변동이 있습니다. 자, 자영업자는 있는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맞다. 자영업자는 판을 벌리지 말아라. 판을 벌리면 올해 골치 아픈 일이 자꾸 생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다 호랑이띠 여러분들 음력 4월, 5월달 망신살을 조심해라. 부부간의 다툼을 조심하라. 연인간의 다툼을 조심하라. 그로 인한 이별수가 크게 들어오고요. 또 각종 사고수, 또 관재 이렇게 조심하라는 차원으로 오늘 쪽집게 보살이 호랑이띠는 음력 4월, 5월 망신살 톡톡이 당할 수 있다 하고 말뚝을 꽝꽝 꽝 받겠습니다.